더워서 그런데 물 하나만 사주실 수 있어요? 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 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 더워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 목이 말라서 그런데 목 말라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 저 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어디로 가자고?
너무 더워서 그런데 물 하나만. 감사합니다. 너무 더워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예, 여기 아니. 뭐 필요한 거 없어요? 없어.
더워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물이요? 네. 편의점 찾으면 사줄게요.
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물 사 먹을 돈은 사장님은 먹을 수 있겠지? 물?
더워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뭐라고요?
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물 사와요? 여기 잠깐 있어봐요. 네, 시원하게.
감사합니다.
거기에다가.
감사합니다.
이거 할 줄 알죠? 이거 뜯어서 넣으면 돼. 감사합니다. 하고 이 누나가 사준 거야.
더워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네?
더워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네, 뭐라고? 아, 더워서? 아, 물 사달라고? 물 한. 더워?
네, 너무 더워요.
엄마는?
엄마,
학교 안 갔어?
학교 갔다 오는 길이에요.
몰라, 몰라.
감사합니다.
어, 안녕.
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어?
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그냥 생수면 돼?
네. 제가 돈이 없어서요. 죄송해요.
아,
물 한 개만 사주실 수 있어요?
물이요?
목이 말라. 감사합니다.
저 이것 좀 까주세요.
네?
이것 좀 까주세요. 근데 이건 무슨 맛이에요? 무슨 맛이에요?
모르겠는데? 막걸리?
이것 좀 까주세요.
어? 안 돼요.
이거 안 되는데?
아, 그냥 맛이 궁금해서.
안 돼요.
안 돼요.
<laughs>
안 돼요.
안 돼요.
이거 마시면 안 돼요.
마시면 안 돼요. 어린이들 마시면 아파요.
음료수를 대신 먹어요. 이거 안 돼요, 진짜?
네.
진짜 안 돼?
네. 근데 이건 무슨 맛이에요?
이거 막걸리 아니에요?
이거 술. 이거 먹어도 돼요?
안 돼. 그게 술이어가지고.
근데 이거 먹어봤어요?
아니.
막걸리를? 막걸리를? 이거 너가 먹는 거야?
네.
이거를?
네.
너 혼자 먹는다고?
네. 네, 이거 먹어봤어요.
아, 왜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큰일 나는데.
안 돼, 안 돼. 이거
막걸리 왜 막걸리 먹으려고요?
네.
이거 뭔데요? 술이에요. 먹으면 안 돼요. 들고 다시 그냥 집으로 들고 가.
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
아니야, 술이야. 먹지 마. 집에 들고 가.
술이잖아. 먹으면 안 돼.
아니, 우리 아빠 건데 맛이 궁금해.
맛이 궁금해? 이거 맛 하나도 없어. 먹지 마. 맛이 없어.
무슨 맛 나는데요?
알코올솜 알아? 알코올솜?
아니요.
주사 맞을 때 이렇게 문대는 거. 아줌마도 이거 안 먹어. 맛이 없어서.
저 이것 좀 까주세요.
누가 까달래?
저요.
이거 마시게?
네.
이게 뭔 소리야?
우리 아빠 거 갖고 왔어요.
이거 술이야. 이거 술이어서 마시면 안 돼.
무슨 맛이에요?
아빠 어디 계셔?
이것 좀 따주세요.
왜? 누가? 왜? 안 돼, 안 돼. 너 어디 있어? 엄마 어디 있어?
이거 술이야, 술.
이거 먹으면 안 돼. 어떡해.
어른은 어디?
관절하고.
이거 왜? 너가 먹게? 막걸리야.
이거 맛이 궁금해.
아, 먹으면 안 돼.
저기요. 저희 혹시 도움 좀 줄 수 있을까요?
네?
저가 그 앞이 잘 안 보여서 그런데 그 로또 이것 좀 당첨됐는지 확인해 줄 수 있을까요?
네네네네. 확인이요?
네네. 그 QR코드로 하면 된다고 들었거든요.
네. 지금 총 3장이시잖아요.
네.
2장은 현재 확인했고 거기서는 당첨되진 않으셨고요.
네네.
하나가 됐는데,
네? 네?
하나가 됐는데 이거 진짜 맞아? <laughs> 일단 이거 하나가 엄청 1등으로 됐다고 나오긴 하는데
1등이요? 5등 아닌 거요?
제가 이쪽 왼쪽 귀퉁이를 반 접었어요. 이렇게 4분의 1 정도로 이렇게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거가 당첨이시거든요.
네네.
본점 가서 바꾸셔야 돼요.
네네.
그래서 뭐 그거 이거는 이거 이쪽 두 개는 오른쪽에 드리는 거는 아닌 거.
네네.
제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새끼 손가락에 지금 걸려드린 두 개는 당첨되지 않으셨고요.
네.
이거 위에 거 하나 반 접은 거 이거는 된 거거든요.
네네.
잃어버리지 않게 잘 간직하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시간 뺏어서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.
제가 바쁘신데.
어?
네.
당첨됐다는데요?
예?
이거 뭐 내가 잘못 본 건가?
뭐가요?
19억 당첨.
네?
19억 당첨됐다는데?
19억이요?
19억 19억? 19억이라는데?
일단은 40개도 당첨되었습니다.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어? 안 됐나요?
이거 됐어요.
네, 됐다고요?
이거 됐어요. 네. 잠깐만.
뭐가 됐어요?
이게 얼마야? 야, 이거 당첨 이거 얼마냐, 이거? 야, 여기, 이건 당첨된 거 아니야? 191억 얼마야? 19억이야? 어? 당첨이 된 거야?
뭐가요?
이게 당첨이, 이거, 잠깐만. 1등 당첨이 됐어, 이분.
네?
1등 당첨됐어.
1등 당첨됐다고요?
네.
그럼 얼마예요?
아니, 19억이야.
19억.
19억이요?
네. 나 지금 나 사실이야, 이거?
네가 네 거야?
나 거 아니야, 이분 거야. 이분 거야.
그러면 드려.
아니, 근데 내가, 이거 진짜 조심하세요. 이거 진짜 됐어요.
네? 뭐가 됐어요?
1등 당첨이 됐어.
1등 됐다고요?
네. 1, 18. 나 꿈이야, 생시야. 나 꿈이야?
진짜요?
내가 이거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지?
엄마, 나 보고 싶어?
네, 보고 싶어요.
<laughs> 엄마 사랑해.
네, 잘 놀다 왔어요.
네, 좋은 시간 보내고 올게요.
네.
네, 사랑해요.
네.
<laughs>
여보세요?
여보세요.
기성아.
어머니 뭐 하고 계셔?
연습하러 나왔지. 저 평일에 사장님이 하루 시간이 안 되셔서 못 해가지고 오늘 해주신다고 해서 지금 연습하러 나왔어.
커피? 어, 네. 아, 그래요?
어, 어,
어머니, 어, 갑작스럽지만 사랑합니다.
왜? 어. <laughs> 왜 힘들었나? <laughs> 요즘 삶이 힘들었나?
이럴 줄 알았어.
엄마 사실은 저번 주에 너 간 다음에 며칠간 되게 힘들었어.
예.
있잖아, 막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우울감이 막 3일간 너무너무 힘들었어.
그래요? 그래요.
진짜 막 밥이 안 넘어가고.
헐.
어, 엄마, 뭐해?
어, 어, 집에 있어.
아, 엄마 사랑해.
어? 왜?
사랑한다고.
사랑한다고?
어,
어, 용돈 떨어졌다고?
아니, 아니.
왜? 농담하는 거야? 뭘 하는데?
아무튼 사랑해.
엄마를?
어,
미쳤냐? 이제 이렇게.
<laughs> 끊어요.
엄마도 사랑해.
네.
어.
너무 잘하셨어요.
아.
어, 은주야.
어, 아빠.
어,
사랑해.
어?
<laughs> 사랑해.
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?
사랑한다고.
어, 아빠도,
<laughs> 어, 그럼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.
어딘데?
나 밖에.
어, 근데 왜 갑자기?
어, 어, 그냥.
어, 아빠도 사랑해.
아, 아.
어.
어, 이구나.
엄마.
왜?
<laughs> 엄마 사랑해.
어머나, 우리 이쁜이 웬일이냐. 엄마 듣던 중 너무 반가운 소식, 기쁜 소식. 아유, 엄마도 너 사랑하지. 웬일이야? 무슨 일이야?
어? 아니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.
아, 엄마 너무 사랑한다 말씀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아유, 엄마 사랑한다고 좀 말씀드리려고 전화 드렸어요. 네, 아 여기 놀러 왔는데 <laughs> 갑자기 <laughs> 연락드려. 예.
잘 지내나?
어, <laughs> 알았어. 다음에 또 연락할게.
어떻게?
어, 어.
어, 어머님 반응이 덤덤하시네요.
많이 어색하고 <laughs> 이런 말 안 해가지고. 네네.
앞으로 자주 사랑한다고 좀 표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죠?